제 죽음을 앞두고 성도들에게 마지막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1장 13절에 보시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제 장막을 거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말씀하시고 죽기 전에 믿음의 성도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보고 또 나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음을 아는 대로 베드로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이 아침 우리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제도 이사한 가정을 심방했습니다만 우리가 장막을 걷는다고 하는 건 이 집 저 집 옮겨 다니는 것과 같이 이삿짐을 싸는 것이기도 하죠. 필요 없는 것들은 또 버리고 또 귀한 것들은 2중 3중으로 포장을 해서 잘 보존해서 또 새 집에 가서도 그것이 잘 유용하게 사용되어야 되겠죠. 우리가 금요 기도회를 하면서 1장을 읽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동일하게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이 땅에서 정욕을 피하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해야 된다. 그렇게 4절에 말씀했고, 그렇게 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11절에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이요, 정욕 때문에 썩어질 세상을 피하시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2장에 넘어와서 베드로 사도께서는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고를 하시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우리를 멸망케 하는 거짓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건에도 명품이 있고 가짜가 있는 것처럼 신앙하는 삶 속에서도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물건은 가짜면 진품하고 같이 쓰다가 일찍 버리면 되겠죠. 명품도 가짜도 다 없어지는 게 물건이지만 우리가 사는 인생, 신앙의 삶은 진짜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가짜는 지옥에 간다는 것입니다. 멸망하는 자들이라고 할 때 그건 이단이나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빠진 자들은 결국은 주를 부인하게 되고 멸망하게 된다는 것이 첫 번째 1절의 말씀이었고, 2절은 진리의 도를 떠나서 호색하고 쾌락하고 세상에 취하여 살던 사람, 그들이 가는 길도 역시 멸망이었고, 3절에 기록된 탐심으로 일을 취하는, 이기적으로 돈벌이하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산 이들이 가는 길도 멸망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2장은 1절, 2절, 3절에 멸망이라고 하는 말을 쓰면서 오늘 사도 베드로께서는 이제 과거 예를 세 가지 들어서 우리에게 이 멸망, 심판에 대한 가르침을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옛적에도 심판하셨고 앞으로도 심판하시는 분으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오늘 아침에는 과거에 일어났던 심판의 세 가지 사례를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개략으로는 4절에 기록된 범죄한 천사들이 용서함을 받지 못하고 지옥에 던져집니다. 한 절 내려가셔서 두 번째로 5절에는 노아와 일곱 식구를 제외한 이들이 용서함을 받지 못하고 홍수의 심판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한 절 내려가셔서 6절에서는 소돔과 고모라 성이 재가 되게 하셔서 경건치 않은 자들에게 본을 삼으심으로 역시 멸망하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모두가 다 문명의 꽃을 피웠던 도시였고 어떤 이들은 이곳이 정말 에덴인가 하여 찾아갔던 곳이지만 심판의 날에 모두 멸망했습니다. 오늘 아침 다시 한번 베드로와 함께 이 과거에 일어난 일들, 어떻게 보면 정말 아이들이 무슨 타임머신을 타고 신앙의 옛 지역을 찾아가는 것처럼 다시 한번 멸망한 이들, 심판한 이들에 대한 말씀을 자세하게 한 절씩 나누도록 합시다. 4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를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지옥 간 사람, 오늘도 지옥에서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 누구냐? 범죄한 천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범죄한 천사라고 하는 말이 조합이 이루어지지 않죠. 천사면 천사고 죄인이면 죄인이지 어떻게 천사가 범죄를 합니까? 그러나 천사장도 죄를 지었, 정말 우주를 통치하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을 돕게 만들었던 그 천사가 지위를 이용해서 죄를 지었다면 그 천사가 범죄한 천사입니다. 우리 가운데 천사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엄청난 지위가 있고 또 이렇게 요란한 옷을 입고 나는 이렇게 거룩하고 제사장이고 나는 이러한 위치에 있으며 이러한 천사와 같은 겉모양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속은 어떻습니까? 범죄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아니했고 영화로운 몸으로 도우미로 창조되었지만 자기가 교만해서 자기가 왕 같고 천사 같다고 표현할 때에 오늘 그이는 범죄한 천사요, 하나님은 그이에 대해서 예외 없이 용서하지 아니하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 지옥의 가장 낮은 구덩이라는 뜻이에요. 지옥에 던져진다고 할 때, 아, 천사도 죄 지으면 지옥 가는구나, 천사라고 열애 없고 면죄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면, 여러분, 천사 같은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죠. 난 저 사람이 그러한 죄를 지을 줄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 그렇게 생각하는 이들이 거룩한 교회가 어떻게 천사의 모습을 가지고 저런 악을 도모할 수 있어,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러한 악한 거짓과 사단과 또 여러 가지 음행의 죄악들이 천사들에게 일어난다면 하나님은 먼저 그 천사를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버리신다네. 그리고는 거기서 못 나오게 오늘 4절 마지막에 심판 때까지 지키신다고 할 때 오늘도 지금도 지키고 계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지킨다고 하는 말이 4절 9절 마감하는 끝절이 시작과 끝이 지키신다고 할 때 하나님은 성도도 지키시지만 죄인도 지켜서 그 지옥에서 못 나오게 맡아서 감시할 때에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거룩한 신앙을 성도로서 고백합니다. 여러분, 사도신경 중에 이러한 신앙을 고백하셨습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기본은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걸 믿어야 되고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과 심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다시 오실 그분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오신 거고 행한 대로 갚으신다면, 유명한 비유인 마태복음 25장에 천국의 비유를 얘기하면서 땅에 묻어둔 자들, 악하고 게으른 종들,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신다면 오늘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심판 주시고 심판하시는 그날이 오늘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입니다. 의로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성탄에 오셨다면 재림하시는 그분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이 땅에 오십니다. 여러분, 구원도 믿으셔야 되겠지만 심판도 믿으시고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도 사도신경으로 고백해야 되겠지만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도 고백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시는 복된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심판을 이루시는데 누구를 심판하시느냐? 노아 시대 때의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홍수를 내리신다라고 하는 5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심판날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물 그리고 불로 심판을 하십니다. 역사적으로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이어지는 5절에 보면 노아의 시대 때도 우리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런데 이 노아의 시대 때는 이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십니다. 5절 읽어드릴게요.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셨다. 앞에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는 동안 당시 사람들, 의를 전파했던 노아를 이야기할 때 노아를 제외한 모든 사람, 노아는 자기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가족, 식구들을 구원했습니다. 그러면 노아가 어떤 신앙생활을 했길래 이와 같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느냐? 노아의 신앙생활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죄악에 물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세상이 다 죄악으로 범죄하고 멸망받을 때에 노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다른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두 번째로 노아의 삶은 의를 전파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 자기만 구원하려고 애쓴 것이 아니라 가족을 구원하기를 애썼고, 물론 나가서 선포하며 의를 외치는 자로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썼겠죠. 이 세상 속에 죄악 가운데 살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고 의의 길을 선포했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심을 외쳤겠죠. 많은 사람들에게 심판할 거니 어서 예수를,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고 말씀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문화를 문명을 즐기고 기술, 그 당시 그 배 만드는 방주를 만들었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짐작할 때, 야, 노아 시대에도 상당한 문화와 문명이 있었겠구나, 그런 걸 짐작하는데, 중요한 건 어떤 금과 은을 가졌느냐, 어떤 기술과 보화를 이루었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5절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키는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 하나님의 심판 날에 기준을 어디에 삼느냐라고 했을 때 어떤 문화를 또 어떤 기술을 어떤 금은을 가지고 살았느냐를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경건하게 살았냐, 경건하게 살지 않았느냐 라고 하는 것으로 심판날에 지옥과 천국을 이루신다면 경건치 아니한 자들, 여러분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했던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을 다 방주에 들어오지 않았고 결국 노아와 노아의 식구 8 가족 식구들만 구원받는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심판의 예가 소돔과 고모라 성입니다. 여러분 6절에 기록된 소돔 고모라 성 어떻게 됐습니까? 노아 시대에 홍수로 심판을 받았다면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은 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셨고 이러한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소돔과 고모라를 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비옥한 토지였고 멀리서 바라볼 때 야, 저기가 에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아름답고 비옥한 땅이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너무나 좋은 것들이 거기 많이 있었죠. 그렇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사람들의 삶은 어땠습니까? 오늘 내려가는 7절에 보시면 그들의 삶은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7절의 말씀을 주목하여 들으십시오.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이라고 얘기할 때 무법은 뭐고 음란한 행실은 뭘까? 잘 아시는 대로 성적 타락입니다. 소돔에는, 고모라에는 동성애가 있었다 그래요. 그것으로 인하여 롯은 고통당했고 의로운 롯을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그에게 신음을 하게 하셨고 고통하게 하셨고 8절 마지막은 의로운 심령을 상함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심령이 상했다는 얘기는 롯이 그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까, 그 심령이 아주 어떻게 보면 고문을 당했다고 할 때 결국에 가서는 자신 한 몸뚱아리밖에 구원을 못했습니다만 바르게 살고 의롭게 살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에요. 뭐 창세기 19장에 가서 보면 참 그 동성애하고 음란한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말씀 가운데 뭐 내 딸을 내어줄 테니까 뭐 이런 말까지 그것 좀 그만 죄악 좀 저질러라 그랬을 때에 오늘 얼마나 무법하고 음란한 행실 속에서 고통당하는 의로운 한 영혼에 대한 모습이 오늘 7절 8절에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노아의 시대에 노아를 봅니다. 참 열심히 적극적으로 세상과 동화되지 않고 긴 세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넉넉한 방주를 마련하고 짐승들 새떼까지 공동체를 구원하는 일에 애씁니다. 그러나 오늘 롯이라고 하는 사람, 세상 속에서 자신 하나 동화되지 않으면서 자기 한 몸 지키기 위해서 겨우 마지막에 가서 끌려 나왔지만 아내는 소금 기둥 돼버리고 자녀들 다 멸망했다면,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며 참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 경건한 것인데, 경건한 것이 개인적인 경건이냐 공동체를 구원하는 경건이냐라고 하는 것을 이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물론 죽음을 임박한 사도 베드로께서 이 말씀을 천사도 범죄하여 용서하지 못했단다, 노아의 시대도 그랬단다, 세 번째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도 그랬단다 라고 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 뭡니까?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장막을 거두어 가시기 전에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은 아끼시되 한 영혼이라도 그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불 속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랬을 때 의로운 롯이 참 신음하고 아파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전도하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그 심령의 상함을 아시고, 하나님은 어떤 식구 여덟을 다 구원하시고 어떤 사람 하나를 겨우 구원하신다면, 오늘도 하나님은 이 땅에서 경건한 자를 찾으시고 경건한 가정을 구원하시려고 하시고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심판날에 멸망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말씀을 마감합니다. 주께서 경건한 자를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신다. 여러분, 믿으셔야 할 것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이 경건한 자를 시험과 모든 죄악에서 건지시는 분이십니다. 노아를 건지신 하나님께서, 한 영혼이지만 롯을 건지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땅의 어둠과 죄악과 불의한 일들이 가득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나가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구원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 세상 속에서 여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으로 음란한 행실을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자를 9절은 불의한 자라고 표현했고, 불의한 자는 어떻게 됩니까? 9절 마지막 끝부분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의 날까지 지키시며.
죄지은 불법한 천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마지막 9절에는 불의한 자를 형벌 아래 두어 심판의 날까지 지키신다고 할 때, 오늘도 하나님은 심판의 날에 그 불의한 자들을 다 깨워서 심판하시기까지 감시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2장 5절에 열거할 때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 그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경건하지 않은 자가 누굽니까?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입니다. 세상을 사랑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육체를 따라 그 육체를 쾌락에 내어 던지고 음란의 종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인하고 부정하면서 세상을 따라 살았던 소돔과 고모라 땅에 살고 있는 그러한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은 이 모두를 이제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를 들어가면서 심판 날에 심판하시겠다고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범위 천사는 온 우주를 다스리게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만 교만했죠. 노아는 어떻게 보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할 때에 세상 속에서 유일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정을 꾸려나갔죠. 또 쫓겨가서 소돔 고모라는 작은 지역 고을이겠죠. 우리 동네보다도 작은 그러한 마을이지만 그 지역 속에서 하나님은 의로운 한 사람을 찾으시고 겨우 롯을 구원하셨다면, 오늘 하나님은 이 우주든 세상이든 동네든 분명한 것은 심판 날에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아시고 그 모든 것을 지키시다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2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곧 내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9절까지 읽었습니다만 한 절 더 내려가서 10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형벌할 줄도 아시고 모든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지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2장 3절에서부터 쭉 여러 교회와 성도를 얘기하면서 이런 표현을 해요. 2장 3절만 읽어드린다면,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오늘 여러분이 예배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여러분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구원할 줄도 아시고 무법하고 불의한 자를 심판할 줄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구원도 하나님의 손에 있지만 심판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불꽃 같은 눈으로 알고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저 우주 끄트머리에서 천사가 지은 죄도 아시고 저 작은 거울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한 생명들이 저지른 죄악도 아신다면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 속에서 물로 방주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강권적인 손으로 롯을 구원하셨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하겠느냐. 오늘 임종을 얼마 두지 않은 사도 베드로는 어느 때보다도 더 겸손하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고 나는 시몬이며 이러한 종이고 하나님의 일꾼 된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편지하는데 저 거짓 교사들, 불의한 자들, 저 음행하는 자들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라고 이 아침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베드로후서 2장의 말씀을 설교하면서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역시 불의하게 살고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심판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보혈을 거부하는 이들, 이 땅에서 복음을 외면하고 세상적으로 산다는 얘기가 여러 의미가 있지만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고 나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산다면 세상적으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 자신을, 물질을 동시에 주인 섬길 수 없다면 임박한 심판의 때에 어떻게 살아야 돼요, 목사님? 그런다면 뭐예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 뭐예요? 내가 즐거움 대상이고 물질이 나의 주인 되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나는 오늘 나를 중심해서 살아야 합니다 라고 했을 때 그것이 바로 거짓 교사의 가르침이고 그것이 바로 자기의 삶을 멸망으로 인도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2절 가운데 호색하는 것을 따른다 라고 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이 음행 문제 때문에, 음란한 행실, 성적인 타락, 어떤 마을의 최고의 지도자가 성적인 타락으로 인하여 잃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난 그 아무개가 천사인 줄 알았어.
여러분, 그러나 천사도 범죄하게 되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러한 모든 이들이 어떻습니까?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살게 될 때에 오늘 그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합니다. 앞에도 말씀드린 대로 1절에도 멸망이요, 2절에도 멸망이요, 3절에도 멸망, 멸망하는 자의 삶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많은 부분 잊고 사는 것이 있는데 그건 두 가지. 하나는 주인을 잊고 살고 하나는 심판을 잊고 삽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에 나온다는 건 주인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세상에서 내 맘대로 내 멋대로 사는 정욕과 욕정에 끌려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주인의 종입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일을 마친 후에 결산이 있을 것이고 심판이 있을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위하여 이 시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순간도 주인을 잊어서는 안 되고 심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내 삶이 무슨 일을 하든 애들이 시험을 봐야 한 학기 마치듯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결산하게 할 날이 올 것이고 그 심판대 앞에 우리는 다 설 것이고 그 사람이 설령 천사라 할지라도 설 것이고 그 사람이 노아라 할지라도 서서 하나는 지옥 구덩치에 가둬두게 할 것이고 하나는 방주에서 보호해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땅을 살아나가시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결코 무서운 것만은 아니죠. 오늘도 노아도 구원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의롭게 살려고 애썼던 사랑하는 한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면 다시 한번 노사도 베드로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오늘의 본문을 마음에 기억하시면서 거짓 교사들이 많고 이단이 많고 어두움이 많고 우리를 죄악 세상 가운데로 끌려가고 하는 그 많은 세상 속에 한 가지 심판의 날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허락한 삶을 이 땅에서 감당해 나가시는 복된 주의 자녀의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를 드리십시다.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와서 심판날에 대한 설교를 들었습니다. 주님, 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범죄하면 하나님이 그를 지옥 구덩이에 가둬두게 하시고, 또 악한 세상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할 때에 하나님 거룩한 가정 노아의 8 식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소돔과 고모라성과 같은 죄악의 땅 모든 사람들이 세상의 쾌락과 정욕을 따라 살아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경건한 사람 롯을 지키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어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과거 얘기 옛날 얘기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오늘을 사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공동체 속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을 사랑했던 어리석은 저희들이 다시 주 앞에 머리 숙여 싸우니 거룩과 경건을 회복하게 하시고 심판날 보존되는 복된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내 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다 방주에 들어와 구원받는 은혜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구주를 고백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모든 쾌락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놀라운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 앞에 서야 할 터인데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이 물로 불로 심판당했던 것처럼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 앞에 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녀의 삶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